손흥민 화이팅!
로켓 배송이 세상에 나온 지 10주년. 로켓 배송과 처음부터 여정을 함께 해온 쿠팡 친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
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저 이제 10년 차라서 쿠팡에서 이제 경기 초청을 해주셨는데 딸아이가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함께 왔습니다. 항상 텔레비에서 보던 선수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설레이고 기쁩니다. <laughs> 너는 어때?
나 좋아.
딸은 의증나다. 쿠팡 와서 요 딸도 놓고 둘째도 놓고 그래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 이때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쿠팡이 회사가 많이 커서 이런 대경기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쿠팡 친구분들을 위한 또 다른 선물. 경기장에서 날아온 따뜻한 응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.
저희 아침에 안전한 먹거리 배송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저희가 고향이 울산인데 울산에도 로켓 배송이 되어서 너무 좋아요. 부모님들도 너무 편리하세요.
무거운데 제가 못 들고 가니까 문 앞까지 넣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쿠팡 없는 육아 상상할 수 없습니다. 사랑합니다.
제가 좋아하는 물건 배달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사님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 사랑해요.
고객님들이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.
요즘 비대면 배송이라서 고객님들 얼굴도 잘 못 뵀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아빠가 자랑스러워.
오늘 행복하게 잘 놀다 갑니다.
저는 내일 또 휴가라서 가족들과 늦게까지 즐겁게 즐기다 가겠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